시작할까요? <laughs> 이슈 나서 짜증났죠? <laughs> 짜증났을 것 같은데 그 뭐죠? 저희가 2기 때부터 시험에 냈던 이슈들을, 그쵸? 그것만이라도 좀 보고 갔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모의고사 때 조금 봐야 되는 이슈들을 틈틈이 좀 넣으려고 해요. 최근에 한 뭐 3개년, 5개년 기출문제를 보면 이슈가 나오진 않아요. 이슈가 나오진 않는데 여러분도 공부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참 발목을 잡죠. 안 보기에는 너무 찝찝하고 보기에는 와 진짜 너무 보기도 싫고 시간도 좀 아깝고 나올 확신도 없고, 그래서 모의고사를 보는 테마만이라도 좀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쪽으로 좀 한정을 할게요. 그래서 지금 모의고사 좀 봤던 것들이 이슈에서 좀 몇 개 있었죠. 뭐 저성과자나 막 이런 것들, 또 유연적 전략, 인적자원 유연화 전략 이런 것들은 조금 챙겨가시고, 특히 윤리 이쪽도 같이 좀 봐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뭐 여성이나 고령 인력 뭐 이런 쪽도 있지만 그거는 한꺼번에 뭐 제가 한번 처리를 해서 그 정도로만 딱 한정해서 아마 이슈는 그렇게만 정리하고 가실 수 있게 할게요. 자, 그럼 일단 오늘 윤리는 조금 봅시다. 여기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클래스들도 다 윤리 정도는 시험 보기 때문에 이슈 저희도 좀 보긴 봐야 해요. 자, 일단 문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물어봤는데요. 자, 현대기업들의 지속가능 경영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 이 지속가능 경영에 따라서 인사관리 내용도 달라지고 있대요. 자, 일단 첫 번째, 윤리적 인적자원관리의 기준이 되는 종업원의 윤리적 권리 의무 그리고 조직 내 외부에 대한 인적자원관리 내용을 써라 라고 나와 있죠. 그럼 이제 나와 있네요. 윤리적 인적자원관리다라고 하는 것은요. 일단 첫 번째, 그냥 제가 크게 한번 왁구를 잡아볼게요. 조직 내부적 차원에서 윤리를 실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외부적 차원에서도 윤리를 실현하는 것. 이게 바로 윤리적 인적자원관리의 내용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내부적 차원에서 윤리를 실현하는데 인사관리 활동으로 실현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To 사람에 대한 활동으로 윤리적 활동을 우리가 윤리다라고 하는 가치를 실현해야 된다는 게 될 거고, 외부적 측면에서 윤리를 실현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사회에 대해서 내가 윤리라는 가치를 실현하는 게 아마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는 내부적 차원에서 사람에 대해서 내가 윤리를 실현하겠다라고 하면 두 가지 이제 관리 기준이 들어오는 거죠. 자, 우리 사람들이 윤리적인 의무다라고 하는 걸 다하게 만들고 윤리적인 권리다라고 하는 걸 실현시켜주는 거. 그래서 이 첫 번째 기준은 이쪽 측면에서 물어보는 인사관리의 활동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외부적 측면이다라고 한다면 이제 사회와 관련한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죠? 사회에 대한 내용인 거니까 여기는 이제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것이 아마 사회에 대한 사회적 책임 부분이 아마 될 겁니다. 그렇죠? 자, 윤리적 인적자원관리의 내용들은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뉘어서 보통 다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걸 조금 염두에 두시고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바로 이제 어떤 이야기인지 감이 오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기준을 설명하고 났으면 이 기준에 따라서 확, 평계, 보유, 방에 대해서 저희가 서술을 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지속가능 경영이다라고 하는 거에서는 제가 확계, 보유, 방 묻지 않았습니다. 인적자원관리의 핵심 과제가 뭐냐라고 하는 이 부분만 묻고 있었습니다. 지속가능 경영과 인사관리 내용은 이미 기출입니다. 그렇죠? 놀랍죠? <laughs> 이 지속가능 경영과 인적자원관리다라고 하는 내용이 3인 공저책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기출이 한번 25점으로 됐던 거라 너무 옛날이기도 하고, 근데 뭐 요즘엔 지속가능 경영보다는 조금 다른 용어로 패러다임이 바뀌어서 논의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제가 문제 3번으로 한번 읽어는 보셔라 라고 하는 차원으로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속가능 경영이다라고 하는 것 자체에 대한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어왔는지에 대해서 정리되어 있는 내용인데, 보니까는 제가 이거 그 회계법인에서 딜로이트 이 자료에서 본 건데 잘 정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이제 보셔라라고 하는 차원으로 갖고 왔는데 어디서 많이 본 사람들 많이 나와요. 그죠? 캐럴 막 이런 거 1차 때 많이 봤잖아요. 그죠? 1차 합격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죠? 자, <laughs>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그죠? 49%? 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합격률이, 그죠? 다시 이전 합격률을 회복했습니다. <laughs> 그죠? 다시 회복했네요. 어떻게 뭐, 그죠? 사보가 굉장히 크네요. 사보가 이렇게 어렵고 쉬움에 따라서 합격률이 이렇게 자주유지할 줄 몰랐네요. 그렇군요. 왜 그런 걸까요? 왜 사보는 뭐가 있나요? 제가 잘 모르겠어가지고 제 영역이 아니라 가만 보면 민법도 되게 열심히 하고 노동법은 재밌어서 하고, 그지? 경영학은 꾸역꾸역 하는데, <laughs> 그지? 사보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대체 얘가 대체 뭐길래 이 합격률을 자주유지하나 제가 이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어쨌든 합격 축하하고, 유예생들은 저도 기억나거든요. 저 20대 때 말씀드렸죠. 저 20대 때 멘탈이 되게 셌어요. 20대 때. 지금은 아니에요. 야들야들합니다, 멘탈. <laughs> 그죠? 자, 아무튼 농담인데 20대 때 멘탈이 진짜 셌었는데 저 시험 공부할 때 이렇게 점심 먹고 잠깐 이렇게 뭐 그 1층 복도 같은 데서 소화시키려고 서 있었는데 법률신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딱 열었더니 올해 1차 시험 합격 몇 명, 그래서 총 응시자 수는 몇 명이 될 거고 하면서 쭉 이렇게 숫자 데이터가 정리되어 있는 기사가 있는데 그거 보고 약간 멘탈이 흔들렸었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아, 숫자가 주는 압박이다라고 하는 게 매우 큰 거구나. 왜냐하면 너무 객관적 데이터로 근거를 막 대니까. 그렇죠? 근데 그 객관적인 근거가 그래 너 이렇게 붙기 어려워 어려워 막 이런 얘기를 너무 막 조리 있게 하니까. <laughs> 그렇죠? 그래가지고 멘탈이 좀 나갔던 경험이 그때 있었어요. 씨 뭐야 하면서 약간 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 숫자가 주는 압박이 분명히 우리 유예생들도 있을 것 같아요. 벌써 몇 명이 붙어서 몇 명이 응시한다고? <gasps> 그럼 요 중에 몇 명을 뽑는다는 건데 그럼 경쟁률이 몇이야 이러면서 막 계산이 막 들어가잖아. 그치? 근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많은 인원이 응시를 하지만 그래도 그 2차만 놓고 공부하는 거를 봤을 때는 분명히 허수도 많다. 그걸 좀 기억하시고 지금 동차반도 막 빡세게 푸시하고 있지만 되게 많이 상담 글이 올라와요. 동차생들 너무 놀란 거야. 그 1차 합격 딱 했을 때는 자기 효능감 빡 올라가면서 와씨 나 새끼 2차도 할 수 있어 막 이러면서, 그치? 막 이제 드립다 해볼까 막 전 과목 다 신청하고 막 이랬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전 과목 다 그게 안 된다는 거 안 거지. 여러분 지금 딱 그 웃음이 나죠? 그래 그렇지 안 되는 거야 알았지? <laughs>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상담글이 엄청 올라와요. 그래서 자기 너무 놀랬다. 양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벌써 약간 다들 이게 헉하고 약간 이게 안 되는 그 이 두 달 만에 2차를 갑자기 막 뭐 제로에서 하는 건 안 되는구나 이런 거를 많이 느끼나 봐요. 근데 또 그런 분들이 또 많으니까 허수도 많다는 거 여러분 너무 쫄지 말고 허수도 많다. 그죠? 숫자에 쫄지 마세요. 실질적인 경쟁률은 또 모르는 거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조금 막판에 조금 열심히 한번 몰아쳐보자고요. 오늘 보면 이제 5번 남았잖아요. 그죠? 나 이제 5번만 나 보면 돼. 그지? <laughs> 그죠? 너무 좋나요? <laughs> 너무 좋으면 조금 서운한데? 자, 아무튼 여기 1차 때 나온 아저씨잖아. 캐럴. 그죠? 이 캐럴이란 아저씨가 피라미드 모델이다라고 해서 사회적 책임의 이 단계 모델을 얘기했잖아요. 이게 뭐가 포인트냐면 얘는 뭐만 강조한다? 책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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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 기업의 책임과 의무만 강조했었어요. 그러다가 그러니까 이런 게 바로 무슨 개념이었습니까? CSR 개념인 거야. CSR. 어? Responsibility라고 하는. 그렇죠? 근데 이렇게 되면 기업한테 일방적인 의무만 부과를 하니까 야 이러면 안 되지라고 해서 이제 무슨 말이 나오냐면 야 우리가 이런 사회적 책임이라는 걸 다하면서도 뭐 하자? 가치다라고 하는 걸 창출을 하자. 그렇죠? 기업 입장에서 이 가치는 직접적으로 말하면 사실상 부가가치 돈 버는 거예요. 그지? 근데 내가 의무도 이행할게. 근데 나의 본질인 돈도 좀 벌자. 어? 요런 컨셉으로 조금 바뀌면서 이제 뭐가 나오는 거다? 그래, 내가 사회적 책임 질게. 환경 보호도 할게. 근데 뭐 한다? 본질적으로 나의 경제적 책임도 나는 이행해야 해. 그렇죠? 그래서 요런 컨셉으로 바뀌면서 지속가능 경영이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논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다가 이제 뭐 double bottom line 이런 건 됐고요. 한번 그냥 가볍게 보시고 그러다 이제 최근에는 무슨 논의까지 왔죠? ESG 논의까지 왔죠. 그래서 ESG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 네가 가치 창출하는 거 알겠어. 근데 그 가치를 지속 가능하게 창출해야 되는 거고 우리는 그런 기업에 투자를 할 거야. 그래서 네가 가치를 지속적으로 창출할 수 있는 기업인지 내가 재무적 관점으로 평가를 하고 이제 투자할래. 그죠? 그래서 이건 기업 평가 기준이에요. 그렇죠? 그냥 단순히 머그컵 쓰고 애 많이 낳고 이게 아니라고 ESG는. 알겠지? 어? <laughs> 합격하면 그런 강의를 들으실 겁니다. <laughs> 그죠? <laughs> 그지? 합격하고 이제 노무사 집체 교육을 들어가 봐. 그럼 갑자기 누군가가 ESG 전문가라고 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할 거야. <laughs> 그죠? 그러면 진짜 그 맨 뒤에 있던 우리 그 수강생이었던 합격자애가 맨 뒤에 앉아서 봤는데 그 강의를 시작하자마자 다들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 있었대.
그 있잖아. 음? 이거 있잖아요. <laughs> 다들 고개가 이렇게 돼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었다고 맨 뒤에서 봤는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 자, 아무튼 그러하다. 이거는 백그라운드로 조금 아, 이런 식으로 바뀌었던 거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본격적으로 이제 윤리적 인적자원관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윤리 경영이다라고 하는 것부터 조금 이야기가 들어오면 좋겠죠. 윤리 경영이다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한 사안이 됐고, 자, 이 윤리 경영에 있어서는 누가 되게 중요하다? 인적자원관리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아니, 왜 그런 거야? 물어봤더니 야, 결국 기업 윤리다라고 하는 걸 실현하는 주체는 누구다? 사람이라는 거예요. 구성원 개개인이 기업 윤리의 주체이니까 당연히 이들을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따라 윤리 경영을 실현할 수도 있고 없고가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그래서 윤리 경영에서 윤리적 인적자원 관리로 넘어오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그 아래 가서 그래? 그럼 윤리적 인적자원 관리는 뭔데? 물어봤더니 경제적 인적자원 관리와는 조금 대립되는 관점이야. 경제적 인적자원 관리는 인적자원 관리를 통해서 뭐를 추구하는 거예요? 효율성, 능률, 합리성을 추구하는 거였잖아요. 근데 그것과 반대되는 이념이자 가치를 추구하는 인사관리 활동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기업 조직을 하나의 사회적 공동체다. 즉 기업도 뭐예요? 사회의 한 구성원이에요. 그렇죠? 이걸로 인식을 하고 조직 내부의 윤리적 가치인 조직 정의나 공정성의 실현뿐만이 아니라 조직 구성원들이 사회의 공동 구성원으로서 사회의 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활동이 바로 뭐가 된다? 윤리적 인적자원관리의 내용이 되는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굉장히 추상적이라서 잘 안 외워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최대한 구체화를 좀 많이 시켜보셔야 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조직 자체가 사회 구성원이니까 너 뭐 해야 돼? 외부에 대해, 사회에 대해 너 사회적 의무 다 해야 돼. 다음 두 번째, 기업 내부에서도 자, 이런 걸 실현시켜야 된다. 이거 무슨 말이다? 이게 우리 구성원의 윤리적 의무를 실현시키겠다. 그렇죠? 자, 그리고 뭐 해야 돼요? 죄송해요. 그 윤리적 권리를 실현시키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구성원들이 자신의 윤리적 역할을 수행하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건 뭐지? 얘네한테 윤리적 의무를 실행시키겠다. 통제하겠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윤리적 인적자원관리 기준이다라고 하는 게 개념에 그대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아셨죠? 기준에 맞춰서 조금 이렇게 분석해가지고 외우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기준이다라고 해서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구성원의 윤리적 권리를 실현시키는 게 윤리적 인적자원관리의 내용이 돼야 되는 거죠. 요게 와야지. 그치? 윤리적 가치인 조직정의나 공정성. 그치? 이와 관련한 이야기가 이제 들어올 거예요. 자, 가보시면 우리 종업원들은 어떤 권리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욕구 충족이다라고 하는 걸 받을 권리가 있고요. 자, 내가 기대하고 있는 거 충족시켜줘 라고 하는 걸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자기 책임하에서 자기가 주도적으로 일할 권리. 또 뭐가 있다? 의사표현이나 프라이버시 유지이다라고 하는 권리가 조직 내에서 보장받아져야 된다. 자, 그럼 두 번째, 그러면 얘네는 해달라는 것만 다 해줘요? 아니지. 내가 그거 해줄 테니까 너도 해야 될 걸 해. 자, 이걸 하게 만들어야 돼요. 윤리적 의무를 실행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정당한 명령에 대한 복종 의무, 아니면 기밀보호 의무나 회사 이익의 우선 의무, 이런 것들을 또 뭐한다? 이행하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관리의 포인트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두 가지입니다. 인사관리 활동은 어떻게 돼야 돼요? 구성원들의 이런 윤리적 권리도 실현시켜줘야 되고, 구성원들한테 이런 윤리적인 행동을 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이제 어디로 가는 겁니까? 확계보유방의 내용들이 전개가 돼야 됩니다. 됐죠? 그러니까 확계보유방 할 때 계속 무슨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확계보유방 할 때 뭐 자율성을 부여해야 된다든지 뭐 사회적 욕구나 상위 욕구를 충족시켜 줘야 된다든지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번엔 가봅시다. 짠, 기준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고, 내용이지. 자, 윤리적 인적자원관리 내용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이번엔 내용으로 첫 번째 뭐가 나와요? 조직 내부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해서 내외부의 내용이라고 했으니까 내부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한다면 바로 뭐예요? 투입과 산출. 그쵸? 인풋과 아웃풋이다라고 하는 거의 균형이다라고 하는 걸 달성하는 것. 이게 첫 번째 내용이 될 거고요. 이게 바로 뭐와 관련한 내용이 될까요? 공정성과 관련한 내용이 분명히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조직 정의를 실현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죠. 자, 조직의 정의다, 조직 정의다라고 하는 것은 보시면 여기 의사결정의 구성원들을 참여시키고 모든 경영 결과를 공개하고 절차의 엄정 중립성 아니면 합리적 토론 방식을 거치는 관리, 공정한 모집 선발, 공정한 평가, 공정성 하나 체크할게요. 자, 또 구성원의 삶의 질 향상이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조직 정의의 구체적인 실현 내용이 된다. 요거 하나 체크하시고, 자, 공정성이다라고 해서 의사결정 절차, 보상의 배분 등 모든 분야에서 공정성이 유지돼야 된다라고 하는데, 자, 암기에 도움 좀 우리 한번 받아볼까요? 자, 공정성의 유형 뭐뭐 있어요? 그치. 분배적 공정성, 절차적 공정성, 상호작용 공정성. 그치? 절차적 공정성, 분배적 공정성. 그치? 그러니까 암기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런 데서 다 뭐 해야 돼? 공정성을 유지해야 된다. 자, 그럼 이제 뒷문장은 이제부터 여러분의 자율이에요. 우리가 절차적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방안들로 구성원들의 뭐 참여를 뭐 보장한다든지 잘못된 절차를 시정할 기회를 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쫙 있었어. 그지? 그런 걸 갖다 쓰셔도 되고, 아니면 분배적 공정성은 일단 뭐예요? 분배의 결과가 공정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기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주신다든지 이런 것들, 뒷문장은 여러분 자율입니다. 그렇죠? 공정성 확보 방안만 조금만 언급만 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와서 이제 외부죠? 외부면 이제 어디예요? 사회에 대한 사회적 의무를 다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책임 이야기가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자, 사회적 책임이다라고 하는 건 대체 뭐냐? 사회적 책임은 말 그대로 경제적 가치 창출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사회에 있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니즈를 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가보시면 사원이라든지, 아이고, 주주, 사원, 고객, 그리고 타사, 정부 등등에 대해서 이루어지는 뭐가 되는 거다? 윤리적 활동을 말하는 거다. 그럼 이들에 대해서 이루어지는 윤리적 책임이다 라고 하는 걸로 뭐가 있겠느냐? 그 아래 한번 가볼까요? 주주 측면에서는 뭐가 중요해요? 이윤 창출을 통해 영속성을 유지해야 되는 거. 또 예를 들어 또 정부나 아니면 사회에 대해서 고용을 창출하는 것, 이런 걸 저희가 전부 다 뭐라고 해요? 경제적 책임이라고 하고요. 다음 두 번째 또 뭐가 있어요? 법률적 책임. 자, 근기법, 산안법 등등등등 제발 법규 준수하는 책임이죠. 자, 그리고 사회 통념에 의해서 형성된 윤리적 기준을 충족한다라고 하면 윤리적 책임. 마지막으로 사회에 공헌하거나 자선 활동을 하는 걸 저희가 자선적 책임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거 1차 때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경제, 재, 법, 그 다음 윤리에서 이, 그 다음 마지막 자선적 책임 제법이자 라고 해서 사회적 책임의 내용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자, 정리하면 사회적 책임이다라고 하는 건 뭐라고요? 기업이, 그지? 사회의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활동을 말해요. 그럼 그 활동은 크게 네 가지 내용으로 구분되는데 그게 바로 뭐가 된다? 제법이자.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가볼까요? 브릿지 연결해서 확계보유방 가야죠. 그렇죠? 자, 위와 같은 기업 내 외부의 윤리적 인적자원관리 내용은 각 기능활동의 관리 기준으로 이제부터 작용합니다. 그래서 확계보유방은 무조건 무슨 내용이 묻어나야 된다고요? 어떻게 윤리적 권리 실현시킬 거야? 어떻게 윤리적 의무 수행하게 만들 거야? 어떻게 이런 조직정의 실현시킬 거야? 어떻게 사회에 대해서 이런 제법이자라는 책임을 다 이행하게 만들 거야? 이런 것들이 이제부터 확계보유방에 조금 반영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확보관리죠. 부제로 웬만한 내용은 다 올렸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가보시면 이제 또 양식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뭐 다른 선생님들도 말씀하시나 모르겠지만 이렇게 응시생 2차 응시생 숫자가 많아지면 <laughs> 그죠? 숫자 많아지면 한 문제 정도나 아니면 한 0.5문제 정도 거의 처음 보는 게 나올 수 있어요. 그거 거의 뭐 못 쓰게. 아무것도 쓰지 마. <laughs> 그죠? 나 지금 답안지 첨삭을 많이 해야 되니까 아무것도 쓰지 마. <laughs> 그죠? 약간 그런 식으로 한 문제나 0.5문제 정도는 여러분이 잘 모르는 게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럼 나머지 문제는 어떠냐? 나머지 문제는 분명히 책에 있는 거 나옵니다. 교수님 책들에 있는 거에 나옵니다. 그럼 무난하게 나올 거라는 거야. 무난하게 나오면 할 수 있는 모든 거 다 하셔야 돼요. 확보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부제로 뭐뭐뭐뭐 쓰는지 다 요약해서 부제로 달고 영어, 도식 다 해야 돼. 할 수 있는 거. 그치? 좀 미안한 얘기지만 2차 경험만 하러 가서 막 그 처음부터 끝까지 에세이 쓰고 나온 친구들 있잖아. 그치? 그런 친구들 거의 압살해야 돼, 압살. 그치? 내용뿐만이 아니라 양식으로도. 알겠죠? 그러니까는 부제로 땡땡하고 이러이러한 것까지 전부 다 부제 처리해가지고 좀 내용이 탄탄하다는 전제로 아주 화려하게 쓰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여기도 부제로 달고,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뭐야? 고용 관련한 책임. 그럼 뭐예요? 고용 창출을 하겠다는 거죠? 다음 두 번째 무슨 얘기 나와요? 이거 차별하면 안 돼. 그지? 그래서 결국은 위에서 한번 찾아봐. 고용 관련한 책임을 다하겠다, 차별 철폐하겠다라고 한다면 이건 이제 무슨 얘기 하겠어요? 예를 들어서 경제적 책임뿐만이 아니라 또 뭐가 있어? 이 경제적 책임이잖아. 일자리 창출. 또 뭐 있어? 법적 책임. 그지? 아니면 또는 조금 더 나간다라고 하면 윤리적 책임으로까지 갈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외부의 사회에 대해서는 이런 내용이 될 거고 내부에서는 공정성 실현이지. 그치? 자, 그럼 이제 가봅죠. 자, 일단 첫 번째, 고용 관련한 책임을 위해서 수요 공급 예측을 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나와있죠. 자, 기업의 사회적 책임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경제적 책임이에요. 경제적 책임은 1차적 책임이에요. 캐롤 아저씨에 의하면. 자, 그럼 이 일자리를 창출해야 되는데 일자리 창출하겠다고 그냥 막 드립다 뽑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해야 되겠습니까? 자, 일단 첫 번째, 적정 인원이다라고 하는 걸 항상 유지를 해야 한다. 그래서 미리 수요 공급 예측을 하고, 자, 여기 나와 있네. 정확한 수요 공급 예측이라는 걸 하고 인력 계획을 수립해서 이 계획 활동 하에서 이 수급 조정을 원활하게 해야 사회에 타격이 없는 거지.
그렇죠? 지나치게 갑자기 초과 공급이라고 사람들을 다 내보내는 거 안 되잖아. 그렇다고 해서 지나치게 신규를 안 뽑는 것도 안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그 원활한 활동을 위해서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들어온 거고요. 다음 두 번째, 내부 모집을 강조한다라고 하는데 왜 그러겠어요? 내부 모집의 전제 조건은 뭐다? 종업원의 장기적인 개발과 육성이 전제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부터 어떻게 돼요? 우리 구성원의 성장, 자아 실현이다라고 하는 걸 지원할 수 있는 거죠. 이거 지금 관리 기준 중에 뭐 갖고 온 거예요? 권리, 윤리적 권리 중에 욕구 충족. 그치? 욕구 충족에 대한 기대를 실현시켜주는 거 아니야. 그쵸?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지? 뭐 직장 안정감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제 채용 할당제 가볼까요? 여기는 고용기회 보장 측면에서 이런 거 다 뭐해? 상관없이 차별이다라고 하는 게 철폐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자, 그러면 이제 얘는 기본적으로 뭐가 되겠어요? 얘도 사회적 책임의 일환이 되는 거겠죠. 자, 마지막 네 번째로는 공정성 얘기입니다. 공정한 선발 기준 마련해야 돼 라고 돼 있죠. 자, 그럼 선발할 때 뭘 가져가라는 거예요? 자, 여기 고용 기준과 능력평가 기준 자체가 이런 개인적인 특성이다라고 하는 게 내재되지 않도록 만들겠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선발 기준 마련 제대로 해야 되고 선발 도구 자체가 타당성이 높아야 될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또 뭐 있대요? 그럼 이것과 관련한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뭐 직무 분석과 역량 모델링을 토대로 해서 선발 기준을 마련한다든지 아니면 블라인드 채용 등을 통해서 선발 과정에서 차별을 지양하는 어떤 도구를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이 구체적인 how로 올 수 있습니다.